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스물여덟 번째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백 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 지두 크리슈나무르티의 아는 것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열 번째 이야기, 정말 사랑한다는 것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에서 안전하고자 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슬픔과 공포를 키운다. 안전을 찾는 것은 불안전을 불어넣는 것이다. 어떤 관계에서든 당신은 안전을 찾은 적이 있는가? 우리들 대부분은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이 안전하기를 원하지만 각자가 자신의 안전한 길을 찾을 때 사랑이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랑받지 못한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나는 그 말이 짊어진 것이 너무 많고 너무 더럽혀져 그 말을 선뜻 사용하고 싶지가 않다. 모든 사람이 사랑을 말한다. 모든 잡지와 신문, 그리고 모든 선교사가 끊임없이 사랑을 말한다. 나는 내 나라를 사랑하고 나의 왕을 사랑하고 나의 책을 사랑하고 나의 쾌락을 사랑하고 나의 아내를 사랑하고 나의 신을 사랑한다. 사랑은 관념인가? 만일 그렇다면 그것은 당신 좋을 대로 기르고 키우고 품고 난폭하게 취득하고 뒤틀려질 수 있다.
사랑을 신성한 것과 세속적인 것, 인간적인 것과 신적인 것으로 나눌 수 있는가? 아니면 오직 사랑만이 있을 뿐인가? 하나에 대한 것만 사랑이고 다수에 대한 것은 사랑이 아닌가? 만일 내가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을 배제하는 것인가? 사랑은 개인적인 것인가 아니면 비개인적인 것인가? 사랑은 도덕적인가 비도덕적인가? 사랑은 가족적인가 비가족적인가? 당신은 전 인류를 사랑하면서 특수한 개인을 사랑할 수 있는가? 사랑은 감정인가 정서인가? 사랑은 쾌락이고 욕망인가? 이 모든 질문은 우리가 사랑에 관한 관념을 갖고 있으며 사랑이 어떠해야 하고 어떠하지 않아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음을 뜻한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에 의해 발전되어 온 패턴이나 관례에 대한 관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사랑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규명하려면 우선 수세기 동안 쌓여온 껍데기에서 사랑이 해방되어야 하며 그것이 어떠해야 하고 어떠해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한 모든 관념과 이데올로기들을 제거해야만 한다. 어떤 것을 그래야 하는 것과 있는 그대로의 것으로 나누는 것은 삶을 다루는 가장 기만적인 방법이다. 나는 먼저 교회, 사회, 부모와 친구들, 모든 사람과 모든 책이 말한 것들을 거부하려고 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나 스스로 찾아내고 싶기 때문이다. 여기에 전 인류가 연관되는 엄청난 문제가 있고 그것에 대한 수많은 정의가 있어 왔으며 나는 이 순간 내가 좋아하고 즐기는 바에 따라 어떤 패턴이나 다른 틀에 사로잡혀 있다.
그러니 그것을 이해하려면 우선 나 자신을 자신의 편향과 편견에서 해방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나는 혼란스럽고 나 자신의 욕망에 찢겨 있다. 그래서 자신에게 말한다. 먼저 너 자신의 혼란을 정돈하라. 어쩌면 사랑이 아닌 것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도 있을 테니까. 당신은 아무 걱정도 아무 문제도 자아도 없는 그 상태가 자꾸 되풀이되기를 바란다. 당신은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한다. 그 사랑 속에서 성적 쾌락, 당신의 아이들을 돌보고 음식을 하는 사람을 집안에 갖고 있다는 쾌락이 포함되어 있다. 당신은 그녀에게 의존한다. 그녀는 당신에게 그녀의 몸을 주었고 그녀의 정서, 그녀의 격려, 어떤 안정감과 행복감을 주었다. 그러다가 그녀가 당신을 떠난다. 그녀가 싫증을 느끼거나 다른 사람과 도망가면 당신의 정서적 균형은 깨지는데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이 교란은 질투라고 불린다. 그 속에는 고통, 불안, 증오, 폭력이 있다. 그래서 당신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나에게 속해 있는 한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그렇지 않는 순간 나는 너를 증오하기 시작한다. 내가 성적 요구나 다른 요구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너한테 의존하는 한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내가 원하는 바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순간 나는 너를 싫어한다. 다시 말해 당신과 그녀 사이에는 적대감이 있고 분리가 있으며 그리고 당신이 그녀에게 분리되어 있다고 느낄 때 거기엔 사랑이 없다. 그러나 만일 당신이 그 모든 대립 상태나 자신 안에서의 끝없는 불평 없이 아내와 살 수 있다면 그때 당신은 아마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이 완전히 자유로우면 그녀도 자유롭지만 당신이 자신의 모든 쾌락을 위해 그녀에게 의존한다면 당신은 그녀의 노예이다. 사랑할 때는 자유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유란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한다. 이렇게 남에게 속해 있는 것, 다른 사람에 의해 심리적으로 키워지는 것, 남에게 의존하는 것에는 언제나 불안, 공포, 질투, 죄의식이 있으며 공포가 있는 한 사랑은 존재할 수 없다. 슬픔으로 찌든 마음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을 것이다. 감상벽이나 주정주의는 사랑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러므로 사랑은 쾌락이나 욕망과 아무 관계가 없다. 사랑은 과거의 것인 생각의 산물이 아니다. 생각은 사랑을 심어 기를 수가 없다. 사랑은 질투와 양립하거나 질투에 사로잡힐 수 없는데, 왜냐하면 질투는 과거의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언제나 능동적인 현재이다. 그것은 나는 사랑할 것이다 라거나 나는 사랑했다가 아니다. 만일 당신이 사랑을 알면 당신은 누구도 따르지 않는다. 사랑은 복종하지 않는다. 당신이 사랑할 때 거기엔 존경도 무례함도 없다. 어떤 사람을 정말 사랑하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당신은 모르는가? 증오 없이, 질투 없이, 분노 없이 그가 행동하고 생각하는 바에 간섭하려고 하지도 않고 비난 없이 비교 없이 사랑하는 것. 당신은, 당신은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는가? 사랑이 있는 곳에 비교가 있는가? 당신이 어떤 사람을 온 마음을 다해, 온 심장을 다해, 온 몸을 다해, 당신의 전 존재를 다해 사랑할 때 거기에 비교가 있는가? 당신이 그 사랑에 자기 자신을 완전히 바칠 때 거기엔 다른 사랑이 있을 수 없다.
사랑은 책임이나 의무를 갖고 있는가? 그리고 거기에 그 말들이 합당한가? 당신이 무슨 일을 의무적으로 할 때 거기엔 사랑이 들어있는가? 의무 속에는 사랑이 없다. 사람이 묶여있는 의무의 구조는 그를 파괴한다. 어떤 일을 의무이기 때문에 강제로 하는 한 당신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랑이 있을 때 거기엔 의무도 책임도 없다. 자세히 관찰해 보면 당신은 자신 안의 그 모든 사태를 볼 수 있다. 그것을 분석하느라 시간을 보내지 않고도 충분히 완전히 한눈에 볼 수가 있다. 당신은 나라고 불리는 이 거짓되고 보잘것없는 것의 전 구조와 본질을 한순간에 볼 수 있으며 나의 눈물, 내 가족, 내 나라, 나의 믿음, 나의 종교의 본질을 순식간에 볼 수 있다. 그 모든 추함이 당신 안에 들어있다. 당신이 그것을 마인드가 아니라 하트로서 볼 때, 즉 그것을 가슴 밑바닥으로부터 볼 때, 비로소 당신은 슬픔을 끝나게 할 열쇠를 가진 것이다. 당신이 여전히 찾아내고자 한다면 당신은 공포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 의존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 질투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 책임과 의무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 자기 연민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 사랑받지 못함에 대한 괴로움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 겸손이 자만의 반대인 것만큼 사랑은 증오의 반대가 아니라는 것 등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당신이 이 모든 것을 없앨 수 있다면, 즉 강제로가 아니라 비가 나뭇잎에서 여러 날 쌓인 먼지를 씻어내듯이 그것들을 씻어낼 수 있다면, 비로소 당신은 인간이 항상 목마르게 찾는 그 기묘한 꽃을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마음은 연습 없이, 생각 없이, 강제 없이, 책 없이, 선생이나 지도자 없이 사랑을 만날 수 있는가? 말하자면 아름다운 황혼을 만나듯 그것을 만날 수 있는가? 내 생각에는 한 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그것은 동기 없는 정열이다. 즉, 어떤 개입이나 집착의 결과가 아닌 정열, 탐욕이 아닌 정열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결코 사랑을 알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사랑은 완전한 자기 포기가 있을 때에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얻으려고 하는 마음은 정열적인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사랑을 얻으려는 노력 없이 사랑과 만나는 것이 그것을 찾는 유일한 길이다. 즉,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만나며 어떤 노력이나 체험의 결과로서 그것을 발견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런 사랑은 시간의 결과가 아님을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즉, 그런 사랑은 개인적인 동시에 비개인적이며 하나인 동시에 다수이다. 향기로운 꽃처럼 당신은 냄새를 맡을 수 있고 또 그 옆으로 지나갈 수도 있다. 그 꽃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으로 그것을 깊이 들이마시려 애쓰고 기쁨으로 그것을 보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누가 정원에 아주 가까이 있든 아니면 아주 멀리 있든 꽃에게는 마찬가지인데 그 이유는 그것이 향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며 그래서 모든 사람과 나눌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랑은 새롭고 신선하고 살아있는 것이다. 그것은 어제도 없고 내일도 없다. 생각의 혼란 저편에 있다. 사랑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천진한 마음뿐이며 이 천진한 마음은 천진하지 않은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다. 희생, 경배, 관계, 섹스, 그리고 모든 종류의 쾌락과 고통을 통해 끊임없이 찾아온 그 비범한 것을 발견하는 일은 생각이 그것 자체를 이해해서 자연스럽게 끝이 날 때에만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사랑은 대립을 갖지 않고 갈등도 갖지 않는다.
당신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른다. 내가 그런 사랑을 발견하면 내 아내와 내 아이들과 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들은 안전해야 하는데. 그런 질문을 한다면 당신은 생각의 영역, 의식의 영역 밖으로 나간 일이 없는 것이다. 일찍이 그 영역 바깥에 있었다면 당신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영역 밖으로 나갔었다면 사랑이 무엇인지 알 것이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생각과 시간을 초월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다른 차원이 있음을 아는 것이다. 그러나 당신은 그 비상한 샘을 어떻게 찾아내야 할지 모른다. 그렇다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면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은가? 그러면 당신은 내적으로 완전히 침묵한다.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당신은 아는가? 그것은 당신이 찾지 않고 원하지 않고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한다. 거기엔 전혀 중심이 없다. 그러면 거기엔 사랑이 있다. 네, 오늘은 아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열 번째 이야기, 정말 사랑한다는 것은 들려드렸고요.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아침이 촉촉합니다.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있고요. 어, 그래서인가요? 목도 조금 잠기는 것 같아요. 따뜻한 차 한 잔 더 하면서 하루 따뜻하게 시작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시작하시고요. 종일 또 그렇게 기분 좋고 행복하고 많이 많이 웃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